점점 더 아름다워지는 연주. 하나님 말씀 4장 13절입니다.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. 아멘. 저희 아이들은 중학교 다닐 때 밴드부에 참여했습니다. 아이들이 다양한 악기를 갖고 연주회를 합니다. 이 연주 발표를 들으면서 귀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. 플룻을 처음 배울 때에 도레미파 음도 제대로 내지 못합니다. 한 주, 두 주 시간이 지나가면서 소리가 점점 고와지고 깨끗해집니다. 드디어 학기 말이 되어 발표회가 있다고 합니다. 학교 강당에 부모와 가족들을 초청해서 연주 발표회를 갖습니다. 들려오는 연주는 꽤 들을만 합니다. 물론 베를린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의 소리와 비교할 수준은 절대 아닙니다. 그러나 어린 10대의 아이들의 연주 치고는 꽤 들을만 합니다. 연주가 끝나자 온 부모와 가족들은 힘껏 박수를 치며 아이들의 연주를 치하해 줍니다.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후 아름다운 복음의 음악을 연주할 수 있도록 가르치며 준비시켜 주십니다. 처음부터 완벽하게 아름다운 음악은 아닐 것입니다. 거친 소리도 나고 여기저기 틀리기도 합니다. 그러나 학기 말쯤 되면 소리가 꽤 아름다워집니다. 다음에는 더 세련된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. 우리의 연주는 점점 더 아름다워질 것입니다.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. 아멘. 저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장성한 자로 세우시는 주님, 지금도 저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손길에 감사합니다. 어제보다 오늘 저희 연주 소리가 더 고와지기를 원하며 연습에 열심을 내겠습니다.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함께 이르도록 계속 이끌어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